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고등학교 이 학년 영어 독해와 작문 능률양 출판사고요. 삼 과 본문 파트 이부터 시작하도록 할 거예요. 어, Born from a Changing Perspective가 제목인 거죠. 어, 아이, 까먹었네. 어, 인식 관점이란 뜻이에요. 그럼 관점에서의 변화로부터 생긴 이렇게 써 있는 거죠. 자, 수천 년 전에 말이, 아니 수천 년 동안 기간이 잡혔죠. 음. 그러면 사람들이 had difficulty, 어려움을 가졌다라는 표현이고요. 뒤에 누가 와야 된다? 여기다가 동명사라고 쓰시는 거죠. Trying이 동명사고 이쪽은 누가 걸린 거예요? To 부정사가 걸린 거죠. 그럼 뭐뭐 하는 것을 노력하다, 애쓰다 라는 뜻이에요. 자, figure out이 들어가 있네요. Figure 쓰시죠? Figure out A. A를 알아내다 라고 돼 있으니까 figure out까지 한 다음에 이 자리가 A인 거죠. 즉 목적어인 거예요. 목적어가 존재하는 거죠. 그럼 where they were 잡아보시죠. 그들이 어디에 있는지라고 하는 간접 의문문이니까 우리가 어순이 의, 그 다음에 주, 그 다음에 동으로 잡히겠죠. 그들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내려고 노력하는 것에 뭘 했다? 어려움을 겪었어요. 라고 들어와 있죠. 이것이 어려웠대. So, 그래서 어떻게 했대요? 그래서 그 결과는 뭐냐면 they devoted. 이게 헌신하다, 쏟아붓다 라는 뜻이에요. 쏟아부었어. 뭐를? A great deal of time and effort. 이렇게. A예요. To 어디다 쏟아부었다? B에다 쏟아부은 거예요. 다시 devote A to B인 거고요. B 자리에 원래 지금 보신 것처럼 시간이나 노력이 써 있어요. A를 B에 쏟아붓다 라는 뜻인데요. B 자리에 당연히 지금 보신 것처럼 누가 잡혀요? 동명사 잡히겠죠. 또는 명사 잡히는 거예요. 그럼 resolving this problem. 이 문제를 뭐 하는 것에? 해결해내는 것에 엄청난 양의 시간과 노력을 투입했어요. They drew. 그들이 그려봤어요. 뭘 그려봤냐면 complicated maps, constructed 동사하네요. 아, 만들었어요. Great landmarks to keep themselves on the right path. 빼내시면 되겠죠. And 그리고 심지어 동사 삼 배웠어요. To navigate 목적어까지 동사 일, 이, 삼 병렬이라고 잡아놓으시고요. 전부 다 과거 시제 동사 일부터 동사 삼까지 병렬인 거 체크해 놓으시고 어, 되게 복잡한이라고 하는 피피요. 복잡하게 되어진 지도를 그렸고요. 또 훌륭한 주지형 지물이라는 명사인 거죠.
To keep themselves, 뭐 하려고? 그들 자신을 on the right path, 올바른 경로에 어, 뭐 할 수 있도록 지키기 위해서, 유지시키기 위해, 유지시키기 위해, 그러니까 올바른 자리에 올려놓기 위한 그런 랜드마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배웠죠. 뭐를? 항해하는 법을. By looking up at the stars. 어, looking up at, 뭐뭐를 올려다보다 라는 뜻이겠죠. 여기다 A라고 쓰시고 A를 올려다보다. 저쪽으로 가요. 그 다음에 nowadays, 요즘은요. It is much easier. 이렇게 잡아서 가주어 쓰시고요. 이렇게 잡아서 여기다가 비교급 강조니까 훨씬 하나 걸어 놓을게요. 훨씬 더 쉽습니다. 뭐 하는 것이? To find out, 진주어. 진주어 자리에 find out 뒤에 어, 두 가지가 걸려 있는 거네요. 목적어라고 표시를 하고요. 두 개를 빨간색으로 잡아볼게요. Where you are. 어디에 너가 있는지 해서 간접 의문문 하나 걸어 놓으시고 which way to go 라고 하는 거는 명사적 용법으로 걸린 거죠. which way 잡아서 의문사고요. 여기다가 to 부정사 명사적 용법인 거죠. 어느 길로 너가 가야 할지라고 하는 목적어 두 개요. 이것을 알아내는 게 훨씬 더 쉽습니다. 왜 쉬워졌대요? 이유 걸렸죠. 왜냐하면 너가 have one of the world's greatest inventions at your fingertips. 당신의 손가락 끝에, at이에요. 손가락 끝에 어, one of 또 걸렸죠. 우리 아까 앞에서 파트 일에서 삼 과에서 살펴본 건데요. one of에다가 소유격 걸고 최상급 거는 거예요. 잊지 말고 the는 소유격 앞자리예요. One of the, 소, 최, 그 다음에 복수 명사요. 하나, 뒤에 거 먼저 하라고 내가 준 건데. 응. 그거 말고. 응, 그거. 다시 덮어. 아니, 아니. 그거. 왼쪽 거. 왼쪽. 응. 책 접어. 응. 뭐뭐들 중에 하나. 그러면 one of the world's greatest inventions. 당신의 손가락 끝에 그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발명품들 중에 하나를 당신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디에 있는지 어느 길로 갈지 두 가지가 알아내는 게 쉬워요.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들어왔죠. 잡으시고 누구랑 헷갈리면 안 돼요? As soon as. 됐죠? 요거는 조건이에요. 뭐뭐 하는 한. 그럼 너가 가지고 있는 한 Global Positioning System이에요. 지피에스죠. 이게 지구의 positioning 하면 위치시키기는 시스템이에요. 위치시키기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한 receiver. 어, 요게 수용체니까 GPS 수용체를 가지고 있는 한 당신은 절대로 have to worry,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들어와 있죠. 누구의 동의어? Don't have to요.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가 없다죠. 누군 안 된다? Must not은 안 되는 거죠.
About taking a wrong turn. 잘못된 경로를 선택하는 것. 누가 잡혔어요? 쭉 잡아서 동명사죠. 됐죠? 당신의 지피에스 리시버가 can tell you 말해줄 거예요. 당신한테, 아이오한테 사형식으로 말해주겠죠. 당신의 정확한 위치라는 디오를 얘기해 줄 거고요. And 그리고 뭐 해줄 거다? give 할 거다. 사형식으로 당신한테 디오를 얘기해 줄 거야. 아, to any place. 어느 곳으로든지의 방향을 얘기해 주겠죠. 어떤 방향? You need to go to. 꺽쇠 잡아야 되겠죠. 너가 need to go까지는 괜찮은데 누가 to가 혼자 있죠. 이렇게 빼셔가지고 여기다가 어, 못 간대 생략이야 하고 뿅 걸어 놓으시면 되겠죠. 어떤 장소, 네가 가게, 갈 필요가 있는 어, 어떠한 장소에서든지 방향을 알려줄 수 있고요. No matter where. 잘 보시면 컴마가 있었어요. 그죠? 이렇게 잡아서 where까지 잡으셔가지고 복합 관계 부사 들어온 거고요. Wherever의 동의어죠. 당연히 부사절입니다. 그러면 뜻은 뭐뭐든지 상관없이. 그러면 너가 어, 지구상이 어디 있든지 상관없이 라고 들어와 있죠. But, 하지만 how is 도대체 어떻게 방법이네요. What의 자리가 아니에요. 학교에서 좋아하는 how의 반대말은 what이죠, 맨날. 도대체 어떻게 이 놀라운 기술이 발명되어졌나요? 수동태를 써야 되겠네요. 목적어 빠지고. 오케이. 이 놀라운 기술 지피에스 리시버인 거죠. 시작해보죠. 이제 썰을 푼 거예요. The story begins. 그 이야기가 천구백오십칠 년도에 시작했는데 이게 언제였냐면 잡아보신 다음에 여기다가 계속적 용법으로 잡혔죠. 관계부사입니다. When 어떤 때냐면 Soviet Union이 shocked 충격을 주었어요. 능동입니다. 발표네요. Shocked the world 세상을 놀라게 했다. 뭐뭐 함으로써, 발표함으로써, 뭐뭐로써 됐죠? 여기 능동으로 들어왔고요. 능동이니까 뒤에 완벽해야 되겠죠. That it had launched 해서 과거, 대과거, 미안, 대과거라고 시제 잡으세요. 그것이 출시했다. Sputnik 원이라고 하는 것을 출시했다. Into orbit. 아, 이거 발사시켰다 하겠네요. 그러면 발사시켰다. 어디로? Orbit. 궤도니까요. 우주에 있는 궤도로 목적어까지 완벽한 것을 어, 발사시켰다라는 사실, 명접이죠. 생략 가능. 돼지꼬리 달아놓으시고. 이것을 발표함으로써 해서 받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모르는 사실은 여기 나온 스푸트닉 원이라고 하는 게 뭔지 모르니까 이게 뭐다? The world's first man-made, 인간이 만든 satellite, 인공위성입니다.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죠. 최초의.
사람이 만든 어, 인공위성이라고 하는 걸 궤도로 발사시켰었습니다. 라는 것을 발표함으로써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바로 그 시간이에요. 천구백오십칠 년도는. In particular, 파란색 돌아오세요. 특히 아, two researchers, 두 명의 연구자들이 어디? 존 홉킨스 대학의 어, 물리학 실험실에 있었던 두 명, 누구? 이름이 나왔네요. 이렇게 윌리엄 가이어, 그 다음에 조지 웨펜바흐라고 하는 이 두 명이 were, 주어는 어쨌든 여기였고 were amazed. 여기 보시면 주격 보어 자리 사람이 느낀 것은 피피 기억나시죠? 어, 놀랬다. 뭐에 의해서? 이 업적 또는 성취물이라고 하는 거죠. 됐죠? 어떤 성취였어요? 인공위성 발사했다 이 얘기죠. 인공위성의 발사. 그러니까 여기 색깔 잡아서 this 잡으시고요. 앞에서 나온 거 지칭한 거잖아요. 그럼 여기 that절 전체를 그냥 잡아놓을게요. 이것에 의해서 깜짝 놀랐대요. 됐죠? 그러면 filled with curiosity. 오, 분사 구문 보였어요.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누가 빠진 거다? 음, 이유겠네요. As, they 한 다음에 과거 시제죠. Were 한 다음에 filled with. 여긴 누가 중요하다? 피피가 중요하다. 그러면 fill은 with 짝꿍인 거죠. full이었으면 of예요. full로 나오시면 of예요. 학교에서. full of curiosity 나와도 돼요. 그럼 호기심으로 가득 차서 그들이 뭐 했다? 파란색. 그들이 어, listening station이라고 하는 것을 건설했어요. The following year. 다음 해. 됐죠? following이에요. 다음의 해에. And 그리고 나서 그들이 아이고 그들이 began 시작했어요. 뭐를? 면밀하게 감시하는 것을 시작했죠. 명사적용법. closely는 빼시고 뜻은 면밀히예요. 면밀히 감시하는 걸 시작해봤다. 이 인공위성을 어, 라디오 주파수겠네요. 주파수를 잘 감시를 해봤대요. While listening to the persistent sound from the satellite. 어, 분사구문이죠. 이번에 접속사가 살아있는 거죠. 물론 부사절 접속사이기 때문에 어, 똑같은 동일 주어니까 빠진 거였고 그 다음에 noticed니까 were 쓰시면 되겠죠. 이렇게 생략으로 보셔도 되는 거죠. 자동사니까요. 능동이겠죠. 이렇게. 그러면 뭐를 듣는 동안 이겠죠. 그럼 persistent sound, 일관된 이라는 소리죠. 일관된 일정한 소리, 인공위성으로부터의 일정한 소리를 듣는 동안에 파란색 그들이 알아차렸어요. 뭐를? Something interesting. 느낌 왔어요. thing으로 끝나면 형용사가 후치 수식한다. 그죠? 재밌는 걸 발견했는데 그게 뭐였냐면, 즉 뭐였냐면 it's radio frequency, 주파수죠.
라디오 주파수가 became 어떻게 되더라? Repeatedly 반복적으로 higher and lower. 어, 높아졌다가 낮아졌다가 이렇게 하더라. 즉 형용사 자리고 비교급이죠. 됐죠? This was happening. 이것이 일형식이에요. 일어나는 중이었어요. 뭐 때문에 그랬다. 어, 이렇게 잡아서 라디오 시그널의 주파수라고 하는 단수가 rises and falls 이렇게 해서 단수 잡으시고요. Depending on 전치사죠. 이렇게 잡아서 전치사. 뭐에 의존해서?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절 잡히겠죠. 색깔 돌려보세요. 음, whether the satellite is moving 일형식 toward 전치사 or away 전치사 from the listener 에서 닫아주시면 되겠죠. 명접이에요. 뭐뭐인지 아닌지. 그러면 인공위성이라고 하는 게 listener 쪽으로 향해서 가든지 또는 멀어져 가든지에 기반을 두어서 frequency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라는 거였어요. By 뭐뭐 함으로써 keeping track of, keep track of 숙어 나왔죠. 쭉 잡아서 A 쓰시고 A를 추적하다. 이 변화, 어떤 변화요? 누구의 변화요? 라디오 시그널의 주파수. 그죠? 이 변화를 추적함으로써, 그죠? 가이어랑 여기 메펜바흐라는 사람이 were, 복수, were able to determine 쭉 잡으세요. 결정할 수 있었죠. 뭐를? satellite의 정확한 소형령을, 그죠? 정확한 위치를 파악해낼 수 있었습니다. 어, 인공위성의 정확한 위치를 파악한 거였네요. 다시 내용을 정리해봐. 주파수의 변화로 파악할 수 있었던 건 결론은 뭐다? 인공위성이에요. 사람 말고 인공위성의 정확한 위치를 파악한 거예요. 혹시나 해서 listener의 위치 이러면 안 돼. 사람한테 도입하면 안 돼. 알았지? 자, 가보죠. Uh, although Geyer and Weiffenbach가 비록 뭘지라도 이 두 명이 발견했을지라도 this fascinating tracking satellite that절이겠네요. 어. Found this fascinating 여기까지 잡아서 found 오형식으로 걸어주시고요. This 이러한 사실이 어때요? 사람이 아니고 사물이죠. 이렇게 잡아서 사물에 걸리니까 우리 누구 쓴다? 현재분사. 됐죠? 이 둘이 앞에 나왔던 어, 인공위성의 위치를 파악한다는 것이 매력적이다 라고 비록 느꼈을지라도 tracking satellite 요거 동명사죠. 인공위성을 추적하기 현재 분사 가시면 안 돼요. 동명사예요. 추적한다는 사실 하니까 단수로 걸었죠. 이걸 현재 분사로 가시면 복수가 되는 거예요. Was not이죠. 그러니까. 뭐뭐가 아니었다. 정확하게 그들의 임무의 일부는 아니었대요. 어, 인공위성 추적이 아니겠지, 당연히. Their director, Frank McClure라는 이 디렉터가 어, 감독이라는 뭐 이사라는 사람이 called them, 불렀어요, 그들을. 그들 누구요? 가이어랑 레펜바라고 하는 두 명 연구자. 여기다 연구자들. 그러니까 여기다 인공위성 하면 안 돼요. 얘네들을 어디로 사무실로 불렀어요. 하면서 suspecting that they had been wasting their time. 음, <laughs> 역시 상사네요. <laughs> 분사구문 걸린 거 보였어요. 음, 요거 연속 동작을 뽑는 게 예쁘겠죠. 왜냐면 불러서 혼냈을 테니까. 어, 불러가지고 그리고 나서 뭐 했더라? suspected 했더라. 어, 의심했더라. 뭐를? that절을 검정색 that they 그들이 had been wasting. 야, 니네 시간 낭비한 거 아니야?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여기다 뭐라고 써야 돼요? 대과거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진행 시제 걸린 거 쓰셔야 되고 그들의 시간을 낭비하는 중이었었지라고 의심을 했다는 거죠. He asked them. 그가 물어본 거죠. 그는 누구요? 여기 맥카이어, 맥클루라는 프랭크죠. 프랭크가 오형식으로 요청을 해야 돼요. 그들한테 야, 설명 좀 해봐. 이렇게. To explain the thing. 어떤 것들을 they had been working on. 그들이 작업해왔었던 것. 됐죠? 어, 불완전했어요. 누가 안 보여요? 목관대 that 생략이고 여기가 안 보였어. 전치사 뒷자리 빠져있죠. Had been working 해서 똑같아요. 대과거의 진행이라고 걸어야 돼요. 항상 학교에서 좋아하는 건 대과거 진행이라는 문제가 나왔을 때 수동을 거시는 걸 좋아하시죠. 여기에 worked라든가 아까 저기에 wasted라든가를 좋아하세요. 알았죠? 자, 이거 설명하라고 아무튼 얘기를 들었어. 이 두 명의 연구자가 뭐라고 했을까? 어, explain themselves. 어, 그들 스스로 이제 막 설명을 했을 때, 그렇지? 부사절 접속사고, 뭐뭐 했을 때겠죠? An idea flashed. 어, flashed는요, 그러면 came up, came up with. 떠오르다인 거죠. Through 어, McClure's mind. 맥클러의 마음속을 통해서 번뜩였어요. 그죠? 하나의 생각이 기발하게 떠올랐다라는 거야. If we can figure out, 만약에 우리가 알아낼 수 있으면 뭐를? 목적어를 where the satellite is, 간접 의문 어순 중요하죠. 우주동이 중요한 거예요. 주어 동사가 뒤집히면 틀리는 거죠. 어디에 있는지 만약에 우리가 알아낼 수 있으면 컴마 맥클러가 말했어요. Then 그러면이죠. Can't we? 우리 할 수 없는 거예요? The opposite? 정반대를 할 수 없을까요? 이거 지칭으로 나오겠죠. 정반대의 의미. 정반대의 의미를 추론하기 중요할 것 같네요. And use. 우리 사용할 수 없을까요? 요 자리도 어법상 양쪽 병렬. The satellite을 뭐 할 수 있도록? To figure out where we are. 맞죠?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죠.
별표 걸어야 되겠네요. This turned out to 숙어 나왔죠? Turned out to 저기 동사원형. 어, 색깔 별수부터 이것이 뭐뭐인 것으로 드러나다 인 거예요. Revolutionary insight, 어, 혁명적인 통찰력, 이게 혁신인 거죠. 혁신인 것으로 되었습니다. 드러났습니다. 됐죠? 자, 음, not only could. <laughs> 음, 뭐가 많아요? 자, 마지막이요. Not only could. 아이고, 이거 서술형이네요. 왜? 도치. Not only 나왔으니까. 그죠? But 여기다 마저 잡아놓고. 그러면 radio signals 잡아서 주어네요. 이렇게 해서 be measured가 양쪽의 동사인 거죠. 라디오 시그널이 신호가 측정되어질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뭐 할 수 있도록 to track a satellite from the ground, 땅으로부터 인공위성을 추적하도록, 뭐뭐 하도록, 추적하도록, keep track of 동이요. 이렇게 추적하도록 측정되어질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또 뭐야더라? By measuring 뭐 함으로써 the distance from the satellite to the receiver, 이렇게 두 가지. 어, 이번에도 measure한 거죠. 똑같은 구조인 거예요. 뭐 함으로써 거리요. 인공위성에서 어, receiver, 수용자로 그 사이의 거리를 측정함으로써 이렇게 두 가지를 통해서 receiver의 정확한 위치가 could be determined as well, 또한 결정되어질 수 있었습니다. 패스. This is the fundamental concept. 이것이 뭐더라? 음, 근본적인 개념이에요. 모든 지피에스에. 위에 이거 진짜 중요하겠네요. 내용상으로도 중요하겠네요. 자, satellites are utilized. 인공위성이 쓰여져요. To transmit signals. 신호를 전송. 이건 전송이에요. 변환하다 아니고 전송하다. 전송하기 위해 쓰여지고 그리고 any device with G P S receiver, 지피에스 수용체를 가진 그 어떤 장치여도, 수민아 너무 늦었는데? 가야 되지 않을까? 그 어떤 장치도 가. Can use, 쓸 수 있어요. 이 신호를 to calculate. 선생님이 아이들 좀 보내지. Where you are. 너가 어디 있는지, how you, how high you are. 의문사, 주어 동사. 너가 얼마나 높이 있는지, 그리고 심지어 how fast, 얼마나 빠르게, 의문사, 주어 동사. 네가 이동할 수 있는지, 이렇게 세 가지요. 이런 것들을 계산하기 위해서 너가 이 신호들을 쓸 수 있다. 됐죠? 맥클러가 was able to come up with, 떠올릴 수 있었어요. 전체 동사. 이 놀라운 통찰력을 by taking, 뭐 함으로써 가이어와 이 두 명.
꾸몄네요. 아이디어를 수용함으로써 어떤 아이디어인지 나온 거예요. 요 두 명 연구자가 had been researching, 연구조사하는 중이었던 생각이죠. 요 생각을 받아들임으로써 뛰어난 통찰력을 떠올릴 수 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뒤에 목적어 빠진 걸 표시하시고 목관대가 바로 아이디어, 목적어 빠진 목적어였던 거죠. And 그리고 두 가지여야 돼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까 닫을까 말까 한 게 여기 and가 있어서 by taking, by turning까지 잡혀야 되는 거거든요. 다시 통찰력을 떠올릴 수 있었던 것은 두 가지에 의해서인 건데 첫 번째는 생각을 음, 수용함으로써 두 번째는 어떤 거? 쉿, 쉿, 수업 중이잖아, 아이들. Turning it on its head. 그것을 바꾸다. 네. Turn on 해야 되네. 떠올리는 거야. 그것을 떠올림, 어잉, 떠올림으로써. 이렇게. it이 받는 말은 얘네들이 떠올렸다는 아이디어인 거야. 이렇게. 그 생각을 머릿속에 어, 불을 켜다 하니까 제대로 전시, 그러니까 생각해내다, 시각화하다라는 소리였겠죠. 그 다음, 어, finding where, 요거 taking이 동의어로 잡힌 거예요. Where a satellite was from a known location 이라고 걸려있죠. 알려진 지역, 피피. 음, 알려진 지역이고 where a satellite was 이렇게 잡아보시는 거예요. 의주동이죠. 그러면 인공위성이 알, 알려진 명소 혹은 지역으로부터는 어디에 존재하는지 라는 것을 알아냄으로써 라는 거죠. 그게 얘네가 연구했던 거니까. Likewise, 이와 같이, 이처럼, 이와 같이 우리는 만들 수 있어. 뭐를? 비범한, 음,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만들 수 있죠. By reversing our perspective. 우리의 생각을 뒤바꿈으로써. The real act of discovery, 진정한 발견의 행위라고 하는 것은요. Consists, 뭐뭐로 구성되다, 일형식이요. Not A, but B인 거죠. 그러면 A가 아니라 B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그러면 새로운 그러니까 미지의 영역을 개척하는 게 아니라 seeing things with new eyes, 새로운 관점으로 라는 소리죠. 이게. 이게 views.
새로운 관점으로 무언가를 바라봄으로써 구성되어 있습니다. It has been said는 왜 들어왔냐면요. 양쪽에 컴마 잡혔죠. 그 말은 이게 원래 앞에 있었고 said that으로 잡힌 다음에 파란색 문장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이게 가주어인 거고요. has been said 잡아서 수동이잖아요. 그럼 뭐뭐라는 것이 말해집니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that절. 어떤 that절? 진주어 that절. 진주어의 주어는 파란색, 이렇게 해서 색깔 다 들어온 거죠. 일형식이라서 완벽. 그래서 가능했던 명접이었던 거예요. 명접 생략이요. 그래서. 학교에선 변환해서 분명 나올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쵸? 문법적으로 챙겨야 되는 부분이에요. 까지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한번 살짝 더 보도록 할게요. 음, 고생했어요.